안녕하세요. 산남자입니다. 주말에 산행을 많이 하셨을지 모르겠습니다. 전화를 몇 통 받았어요. 능이버섯 구강자리 왔는데 왜 능이버섯이 없냐고. <laughs> 그래서 제가 다녀본 대로 아직은 올라온 자리보다 안 올라온 자리가 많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. 혹시 주말에 올라가셨는데 능이버섯이 아직 안 올라온 분이 계시다면 조금만 여유를 가지고 한 2, 3일만 있으면 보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오늘 산행해 볼 곳은 중부권 해발 500에서 800 정도 이렇게 쭉 둘러볼 계획입니다. 아직 그렇게 기대감이 있지는 않지만 버섯이 많이 올라오는지 또 버섯 상태가 어떤지 확인도 할 겸 운동도 할 겸 산행을 열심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자, 잔나비 걸상이 많이 붙어 있습니다. 어마어마하게 붙어 있는데요. 이 친구도 괜찮은 약용 버섯입니다. 이제 항암 효과나 당뇨, 또 혈관 질환, 각종 항염증 효과, 또 면역력 두루두루 괜찮은 친구죠. 이런 목질화된 버섯은 겨울에나 만나면 그래도 반가운 친구거든요. 물론 겨울에도 무겁기 때문에 그렇게 잘 채취하는 버섯은 아니에요. 이 친구 몇 개 따고 산을 돌아다니면 아이고 무거워서 산행이 상당히 힘들거든요. 자, 많이도 자라고 있습니다.
아직도 소식이 없네요, 이쪽은. 자, 저기 앞에 능이 같은데요. 자, 오늘의 첫 능이를 만난 것 같은데 작아 보입니다. 안 올라온 자리도 이제 하나 둘 올라오고 있어요. 조금 위장을 좀 해놓고 이제 며칠 뒤에 한번 들려보던가 해야 할 것 같아요. 자, 저게 뭔가요? 아주 이쁘네요. 자, 오늘 쭉 올라오면서 능이가 유생들은 제법 보이는데 아직은 이른 감을 많이 받았거든요. 그래서 적당한 친구를 오늘 못 만날 것 같았는데, 자, 이 친구는 채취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와, 능이가 아주 깨끗하니 <laughs> 이쁘죠? 자, 능이를 이렇게 예쁜 친구를 하나씩 만나면 정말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. 오. 자, 좋고요. 후. 자, 옆에 한 송이가 있는데 잘 살지 모르겠습니다. 아, 능이 구멍은 잘 묻어주고요, 꼭.
야, 큰갓버섯 아주 이쁘게 올라오고 있어요. 자, 능이가 저 친구는 좀 사이즈가 괜찮은 것 같은데요. 자, 요것은 이 친구 채취를 해 볼게요. 자, 좋고요. 자, 이렇게만 채취를 하고요. 이 친구들은 며칠 뒤에 한번 다시 와보던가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자, 좋아요. 자, 제가 올라온 산 꼭대기 능선부까지 거의 올라와 봤거든요. 보시다시피 아직은 좀 이른감이 있습니다. 중부권은. 지금 윗지방 고지대는 제법 사이즈가 괜찮은 애들로 많이 나온다고 해서 또 알면서도 그새를 못 참고 또 <laughs> 산을 올라와 봤네요. 결과적으로는 진드건이 2, 3일 있다가 뭐 본격적으로 돌아다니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자, 늦게까지 다녀봤자 산행이 그렇게 크게 의미가 있을 것 같지 않고요. 능이버섯 올라오고 있는 모습도 보고 또 운동도 하고 나름대로 즐거운 산행이 아니었나 생각을 해봅니다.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저는 또 다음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